We take a chance from time to time.
어때요?
이거 괜찮아요. 9,800원이에요.
아, 진짜 딱이네.
오, 아니 이거. 가격도 괜찮고.
We take a chance from time to
응.
가방.
time.
응.
이게 뭐냐면 뭔가 넣는 가방 같아요. 미니 가방. 전 이걸로 골랐어요. 나 골랐어 이걸로.
뭐임?
뭔데?
가방 같은 거.
얼만데?
9,800원.
지갑이야?
그럴 것 같은데? 괜찮아. 핸드폰도 넣고. 괜찮아.
이거. 이게 뭐지? 수직 마스크라는데? 어디 하는 거지?
괜찮네 이거. 와, 이거 팩 엄청 많이 들어있네. 20개 들어있어.
9,900원. 내가 아까 반 없다고.
괜찮은데? 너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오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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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좋다.
더 까불어봐, 한번.
좀 바꿔 기분 좋을 만한 거.
오, 야, 좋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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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.
아니, 좀 바꿔 기분 좋을 만한 거.
주문 마스크.
아, 그게 뭐야.
왜?
시계는 별로. 핸드폰은 다 쓰기 때문에 요즘.
네. 그게 너무 낮아요.
너무 낮나?
잘 때 목 아파요. 불편해, 잘 때. 한번 거지 한번 하자 오셨는데 베개 하나 사달라고.
예?
수납.
가방이야?
입 안에다가 뭐 넣어놓는 거야.
입?
라텍스 베개다.
어, 이거 내 베개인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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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텍스 있네, 베개? 어? 일로 와봐. 라텍스 있어.
라텍스가 없는데?
이거 우리 집 내 베개인데. 이거 숙소 베개인데. 안 되잖아요.
이게 마스크보다 편한 거 아니야? 마스크는 해야 되잖아, 일일이.
그치?
자, 그럼 들고 있어줘. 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. 갖다 놓고 올게.
가자. 샀다. 이걸로.
아요.
형! 뭘로 살까?
그래, 맞아. 이거 하트도 있었어.
파란색?
빨간색으로 사. 여기 아까 안 보고 지나갔어, 여기?
받는 분은 여성분인 걸로.
아니, 남자도 빨간색 쓸 수 있어.
아, 그래? 알겠어. 난 내가 쓸 거 아니야.
제 사랑을 드릴게요라고 해.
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너 또 이렇게 해.
제 하트.
그, 아주부 그것처럼.
만원.
아니, 그것처럼 이렇게 하라고.
사야 되나? 옷이 너무 창피해가지고.
아, 뭐야, 계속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? 안 들어가. <laughs>
딴 데로 가보자.
대업이 앞에 왼쪽. 그래, 그거. 이거 귀엽다 이거.
여기 있다. 이거 숭이.
야, 똑같은 거 겹치면 안 되잖아.
숭이 이거 사다 주면 되겠다.
그래, 야, 여기도 있어.
네.
사이즈를 맞춰줘.
네, 숭이 270 신을 거예요.
사이즈 여자 보통 사이즈가 몇이에요? 235? 30? 40은 크죠?
괜찮아요.
괜찮아.
그러면
넉넉하게 다. 그럼 40으로 하는 게 낫지.
70 사다 줄게. 65 없어? 형 지갑 있지.
슬리퍼.
그래.
저는 슬리퍼를 골랐는데요. 네, 10,000원의 행복 주제답게 딱 10,000원에 100원 모자라는 9,900원짜리로 골랐는데 겨울에 또 발이 차신 분이 많으셔가지고 이걸 신고 그 추위를 같이 이겨냈었으면 좋겠어요.
저기요, 수면 양말 어디 있어요? 아, 그거 따로 있어요? 뭐 공용은 없어요?
남성 기본 플리스 베스트는 16,500원에서 5,000원 할인된 가격 14,900원에 여성과 유아도 기본 플리스 가격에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
얼마지?
즐거운 쇼핑 되세요.
이거 하나 들고 가면
좀 넘어도 되죠? 됐다. 이거 사면 될 것 같아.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제가 남자분인지 여자분인지 몰라서 이렇게 하나씩 샀는데 혹시 뭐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커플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분 있으시면 같이 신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예, 이렇게 두 개 샀어요. 예. 예, 꼭 이거 제가 골라서 산 거니까 꼭 잘 신어주세요.
핸드크림인가? 핸드크림인가? 바디 에멀전. 이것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. 아비뉴. 네, 저는 핸드크림을 골랐는데 왜냐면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고 그러면은 손이 굉장히 트고 막 각질 같은 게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좀 핸드크림 바르셔가지고 손 관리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, 또 손이 프로게이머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생명이잖아요. 그러니까 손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오늘 되게 좀 실용성 있어 보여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좀 다른 걸로 해야 되려나.
바디로션 막 파는데.
아, 진짜? 아, 원래 내가 핸드크림 하려고 그랬는데.
뭘 핸드크림 하려 그래. 뭐 이상한 거야.
아니, 감독님한테 들어가지고.
예. 감독님한테, 감독님 핸드크림 안 해요.
아니, 이거는 쓰는 거야? 우리가 발랐던 거네.
너네 못 샀어?
어? 불량.
좋네. 이거 좋다는데 1cm.
어? 아, 진짜?
되게 좋다더라고.
아, 유명한 거야, 이거? 베스트셀러네? 그러면 이걸로 할까? 저는 책을 많이 안 읽으니까 팬들을 많이 읽으시라고 이걸로 하겠습니다.